안녕하세요. 영을 말하다 미스다 윤입니다. 이곳은 볼리비아의 행정 수도 라파즈입니다. 일반적으로 대중교통하면 전철 버스를 생각하시겠죠? 그런데 대중교통이 케이블카라면 어떨까요? 케이블카 하면 관광용으로 생각하실 텐데, 이곳 라파즈의 주요 대중교통은 바로 케이블카입니다. 라파즈 공항의 해발은 평균 4,000m 정도 되는데요. 시내 중심가 쪽은 그것보다 더 낮은 3,600m 또는 3,100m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해발 4,100m에 위치한 미라도르 역을 출발해서 라파즈의 아랫마을 해발 3,100m에 위치한 이르빠비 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라파즈의 케이블카 노선은 총 11개가 있는데요. 역사마다 다른 색깔로 표현합니다. 먼저 무지개 색깔이죠. 빨주, 노초, 파남보 해서 7색의 노선과 금색, 은색, 커피색, 흰색, 그리고 아직 커피색만 완공이 덜된 상태라고 하는데 이렇게 총 11개의 노선이 있습니다. 이르바비역으로 가기 위해서는 처음 노란색 노선을 이용하게 되는데요. 델 리베로따 도우르 역에서 초록색 노선으로 갈아타야 합니다. 노선도에 나오는 역명을 보면 두 개의 역 이름이 나오는데요. 위의 이름은 현지 인디오들의 언어로 표기되어 있고 아래에 쓰여진 이름이 스페인어 표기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노란색 노선의 출발지인 미라도 료역을 출발해서 델 리베르타 도루역에서 초록색 노선으로 갈아타서 목적지인 이르빠비 역으로 가면서 보여지는 라파즈 신의 모습을 영상으로 만들어봤습니다. 한번 보시죠. <목소리> tell me it's over now don't tell me it's over now don't tell me it's over cuz every song just reminds me 지금까지 라타지 시내의 모습과 케이블카를 이용해서 환승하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